안녕하세요. 끼봉티비 기봉이 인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설명드릴 거는 다른 게 아니고 사용자 지정 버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화면에 이 핸들에 지금 버튼을 지금 가리키고 있는데, 사용자 지정 버튼은 뭘 얘기하냐면은 요 버튼을 얘기하는 겁니다. 요 버튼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쓰시냐, 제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드리면은, 앞전에 그 영상에서 USB 관련돼서 영상을 올린 부분에서 USB를 전환하거나 음원을 전환할 때 요 버튼으로 이제 작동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굳이 요거를 안 하시고 간단하게 이 버튼을 설정하시게 되면은 편하게 좀 쓰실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 톱니바퀴를 누르시면은 메뉴가 이렇게 쭉 나오죠. 여기서 뭐 라이트도 있고 뭐 사운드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밑으로 쭉 이렇게 내려가셔도 되시고, 아니시면은 여기 차량 버튼을 누르면은 한번 좀 내리면은 사용자 지정 핸들 버튼이라고 있어요. 요거를 누르시면은 지금 집이라는 거는 내비게이션을 얘기하는 거고요. 집을 눌렀을 때는 이 버튼을 누르면은 내비게이션으로 전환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처음 제가 말씀드린 거 음원 전환으로 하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 이제 주파수가 나와 있죠. 이 상태에서 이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음악으로 바뀌죠. 만약에 이제 USB가 들어 있으면은 USB 뭐로 전환이 되고, 그 다음에 블루투스 연결이 돼 있으면은 블루투스 또 항목이 또 나오고 하니까, 그렇게 해서 요 음원 전환으로 설정을 해가지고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. 테일게이트를 만약에 이제 하시게 되면은 이 사용자 지정 버튼 눌렀을 때 이 버튼으로 그 테일게이트, 트렁크죠. 그러니까 트렁크를 열고 닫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Around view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Around view 놓고 닫아 보겠습니다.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around view 화면이 나오죠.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원위치가 되고요. 그래서 사용자 지정 버튼은 본인들께서 주로 많이 쓰는 메뉴 그런 거로 설정을 해 놓으셔서 좀 편리하게 이렇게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
지금 보시면 핸들의 우측이죠. 이렇게 표시가 있는데 이 버튼을 이용하시려 그러면은 톱니바퀴 들어가 가지고 차량으로 들어가셔 가지고 사용자 지정 핸들 버튼, Around View, Magic Tailgate, 그 다음에 음원 전환, USB, 그 다음에 블루투스, 그 다음에 뭐 라디오, 뭐 이런 것들 항목을 이 버튼으로 해가지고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앞전에 이 버튼에 대해 버튼으로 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안 드렸어요. 제가 없다고 수동으로, 그러니까 여기죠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찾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방법 말고 핸들 리모컨으로 요걸로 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들어서 제가 이 중앙 모니터에 관련된 것만 좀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부분을 제가 설명을 못 드렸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서 만드는 거고요. 혹시라도 추가적인 궁금하신 거나 뭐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댓글 어떤 답장이 좀 늦더라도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제가 확인하는 대로. 그 다음에 제가 모르는 게 있으면 좀 찾아가지고 또 알려드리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기다려 주시면은 댓글에 대한 답장 꼭 남겨드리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 또 더 유익한 정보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